우리 아이의 소중한 피부 건강하게 지켜요. 아토피 피부염이란 면역학적 이상과 피부 장벽 기능 이상으로 피부의 가려움증과 피부 건조증을 주된 증상으로 하는 만성 염증성 피부 질환으로 건강한 피부에 비해 아토피 피부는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지질막 성분이 부족해져 있어요. 아토피 피부염 왜 발생하는 걸까요? 부모님이 아토피 피부염을 앓아서 유전이 되는 경우와 알레르기 물질에 대한 비정상적인 과민 반응이 나타나는 면역학적 요인이 있으며 대기오염이나 옷의 재질, 온도, 외부 자극 등의 환경적 요인으로 아토피 피부염이 나타날 수 있어요. 아토피의 증상, 너무 괴로워요. 아토피는 목, 얼굴과 머리나 접히는 부위에 잘 나타나며 연령별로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가 달라져요. 아토피 피부염은 환경관리와 식품관리가 매우 중요해요. 아토피 피부염 증상을 막기 위해 온도 십팔에서 이십삼 도, 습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환경을 관리해주세요. 세탁과 세제, 그리고 옷의 소재에도 영향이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식품 관리로는 섭취 전 성분을 꼭 확인해주시고 알레르기성 음식은 피해주세요. 그리고 매일 약산성 세안제로 목욕을 하고 삼십이에서 삼십오 도 정도로 물 온도를 조절해주세요. 이제부터 일, 이, 삼 아토피 케어로 아토피 피부염을 예방하세요. 일. 하루 한 번 목욕하기. 이. 하루에 이 회 이상. 삼. 목욕 후 삼 분 이내에 보습제 바르세요. 스테로이드는 전문의의 처방에 따라 필요한 부위에 적정량을 사용해주세요. 네오팜.